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기아 더 뉴 K 세븐 이 점 사 GDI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식의 주행거리는 십만 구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top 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본넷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연식 대비 관리 상태 괜찮고요. 붓펜 터치 아주 살짝씩 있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깨끗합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사 점 육공 밀리미터로 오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쪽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괜찮습니다. 문콕 보이지 않고요. 뒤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림 끝쪽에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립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육 점 구팔 밀리미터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반대쪽 깨짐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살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시는 것처럼 넓습니다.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도 좋네요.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은 생활기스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어 살펴보시면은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사이드미러는 살짝 생활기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볼게요. 림 끝쪽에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십만 구천육백팔십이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핸들 볼게요. 크루즈 있고 블루투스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선루프 볼게요. 시면이 이 열까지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동도 잘 되네요. 이씨엠 룸미러 있고 하이패스 있습니다. 뒤편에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고요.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볼게요. 듀얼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유에스비 aux 시가잭 이용 가능합니다. 드라이브 모드 조절 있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 보시는 것처럼 넓습니다. 시트 살펴보시면 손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에 수납 공간 있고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컵홀더 이용 가능하고요. 선루프도 이 열까지 개방감 좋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냉각수 딱 적정량 있습니다. 커버 옆쪽으로 살펴보시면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언더커버로 이렇게 위쪽에서 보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도 볼게요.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기아 더 뉴 K 세븐 이 점 사 GDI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